첫째, 서행. 가장 기본이죠. 이것만 지켜도 여러분들은 어떤 돌발 상황이 나와도 대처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정말로 두렵다면 비상등을 켜고 주행을 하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 멀리 있는 차들이 내 비상등을 보고 피해갈 수 있으니까요. 둘째, 창문을 열고 주변 소리에 집중해라. 큰 대로변 나가기 전까지는 차 안의 모든 소리를 차단하시고 골목길의 소리에만 귀를 기울이세요. 특히 교차로가 보이면 움직이는 차의 엔진 소리나 오토바이 소리, 어린이들 목소리 등등 사고 유발의 요인을 어느 정도는 알고 대처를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엑셀보다는 브레이크에 집중해야 한다. 일반 도로는 엑셀이 우선이죠. 그래야 주행을 하니까요. 엑셀에서 브레이크 잠깐 밟고 엑셀이죠. 하지만 골목길은 브레이크 엑셀 브레이크를 해야 합니다. 엑셀에 발이 가는 게 아니고 브레이크를 밟을 준비를 하는 것. 이게 골목길의 기본 자세라는 겁니다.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보세요. 발의 운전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넷째, 다른 차와 대치했을 때 내려서 초보운전이라고 정중히 양해를 구하세요. 만약 초보운전자끼리 대치를 한다면 대략 난감이겠죠? 그럴 확률은 희박하므로 대부분의 분들은 비켜줄 겁니다. 다섯째, 초보 스티커를 앞뒤로 붙여라. 이전과 같이 대치를 했을 때 상대방이 나의 초보 스티커를 본다면 알아서 비켜줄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초보 스티커가 거의 무적에 가까우니 잘 활용하세요. 그렇다고 나 초보니까 알아서 피하시오. 이런 문장은 자제하시고요. 여섯째, 어린이가 보이거나 보행자가 지나갈 때는 무조건 정지하시고 지나간 후에 다시 출발하세요. 괜히 서행하다가 사이드미러 쪽에 사람들 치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일곱째, 주행 중 앞에서 나이 든 분들이 보일 때 매우 힘들죠. 그냥 따라가기도 하거나 경적을 누르면 놀라거나 화내실까봐 누르기도 애매하고요. 제일 해결하기 좋은 방법은요. 창문 내리고 조금 큰 소리로 어머니 좀 지나갈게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경적보다 훨씬 인간적이고 여러분들도 쉽게 통과하실 수 있습니다. 결론은 다들 잘 비켜주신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골목길 회전 시에는 반대쪽 끝에 붙어서 핸들을 돌리세요. 오른쪽으로 회전을 하려고 하면 왼쪽으로 붙어서 오른쪽으로 회전하시고 왼쪽이면 오른쪽으로 붙어서 왼쪽으로 회전을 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설명은 않겠습니다. 결론은 차폭감을 몰라서 발생하는 건데 제 차폭감에 관한 영상을 보시고 연습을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네리엘이었습니다.